자, 두정고 24번 갑시다. 자, whales, 고래들은 are highly very죠. 자, 매우 효율적이다. 자, carbon storage죠. 탄소 저장에서. store가 동사로 쓰이면 저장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 storage는 저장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뜬금없죠? 고래가 탄소 저장에 있어서 매우 효율적이랍니다. 자, when they die, 그들이 죽을 때 각각의 고래들은, 자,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 나와야 되니까 whales 하시면 안 돼요. each 다음에는 단수 나옵니다. 단수. 그리고 동사도 단수 나와야 돼요. 자, 각각의 고래들은 격리한다. 가둔다는 얘기죠. 자, 평균적으로 30톤에 30톤을 carbon dioxide 있습니다. Dioxide가 이산화탄소고요. Monoxide라고 하면 일산화탄소를 얘기합니다. Carbon monoxide 하면 일산화탄소. 모노가 하나란 뜻이고 dio가 두 개라는 뜻이거든. 자, taking 빼내면서 that carbon out of the atmosphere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대기 밖으로, 자, 대기 밖으로 그 탄소를. 여기는 that은 관계대명사 이런 거 아니고 지시대명사 형용사야. 명사시켜주는. 그러니까 that book is mine 똑같은 거예요. 뭐뭐 하면서. 자, 잡다란 뜻이에요. 잡다. 그 탄소를 잡아두면서, 가둬두면서 수세기 동안. 자, for comparison, 그렇죠? 비교해 보면, 비교하자면, comparison이 비교니까 비교하자면 빈칸 넣기 연결어. The average tree 있으면 평균적인 나무는 absorb 흡수한다 only 48 pounds of CO2 a year. 1년에 이산화탄소 48파운드만을 흡수한다. 이산화탄소 48파운드만을. From a climate perspective 했죠. 기후 관점으로 보면 each whale 각각의 고래는 is the marine equivalent 했죠. 자, 해양에 상응하는 것이다. Of thousands of trees, 수천 그루의 나무에 상응하는 것이다. 상응하는 것이 똑같다라는 것이야. 그러니까는 수천 그루의 나무가 육지에 있을 때 이 나무가 하는 역할을 바다에서 하는 것과 똑같다. 수천 그루의 나무와 똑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equivalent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상응하는 것. 자, 고래들은 또한 help 돕는다. sequester죠. sequester carbon. 자, 탄소를 뭐 하는 걸?
격리하는 것을 돕는다. 이게 목적어, 목적격, 아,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쓸 수 있죠. help가 나왔기 때문에. 자, by 뭐뭐 함으로써 fertilizing the ocean 했죠. 그 바다를 비옥하게 함으로써. fertilize 하면 비옥하게 하다. 자, as they release nutrient-rich waste 했습니다. 뭐뭐 할 때, when이죠. 그 고래들이 방출할 때 영양이 풍부한 배설물들을, 여기서는 배설물을 얘기하는 거죠. 영양이 풍부한 배설물들을 내보낼 때 in turn 결과적으로 increasing 증가시키면서, 현재 분사예요. 뭐뭐 하면서. 자, phytoplankton, phytoplankton의 개체 수를 증가시키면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얘기하는 거죠. Phytoplankton은 식물성 플랑크톤의 개체수를 증가시키면서. 자, 콤마 나왔습니다. 계속적 용법이죠. 그리고 그것이 또한 격리시킨다. 카본, 탄소를. 식물성 플랑크톤이 leading some scientists to call them 했죠. 자, 이끌면서, 얘도 마찬가지 현재 분사. 자, 몇몇 과학자들이 그것들을 자, The Engineers of Marine Ecosystem 했죠. 해양 생태계의 기술자들로 부르도록 이끌면서. 자, 그래서 2019년에 생태학자들은 from the International Monetary Fund, IMF에서 온 이 IMF 출신의 경제학자들은 이코노미스트 추정했다, 추정하다. 자, 가치를 추정했다. 뭐의 가치? Of the ecosystem services provided by each whale. 각각의 고래에 의해, by가 나왔으니까 ing 쓰면 안 되죠? 제공되는 <clears throat> 생태계 서비스의 가치를 자, 200만 달러 이상으로 추정했다. 한 마리가 24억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미국 달러로. 그들은 뭐 했다? call for 요구했다. call for 요구하다. 자, 새로운 글로벌 프로그램을 of economic incentives, incentive 유인책, 경제적인 유인책의 to return whale populations to pre-industrial 죠. 산업화 이전의, 산업화 이전의 자, whaling 하면 ing가 붙었잖아요. Whale이 동사 쓰면 고래잡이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고래잡이 수준, 산업화 이전의 고래잡이 수준으로 자, 되돌리기 위해 위한 경제적 유인책을, 인센티브의 전 세계적 프로그램을 요구했다. 자, as one example of a nature-based solution. 자, 자연에 기반을 둔 해결책의 한 가지 예시로서 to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에 대한 자연에 기반을 둔 해결책의 한 가지 예시로서. 자, 그런 요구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 해서 현재 진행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현재 진행 수동태. 현재도 진행되는데 당하는 거죠. For Global Whale Restoration Program이었습니다. 자, 글로벌 고래 복원. 자, 프로그램으로 현재 그 요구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To slow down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의 속도를 자, 늦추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 자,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고래잡이, 산업화 이전의 고래잡이는 산업화가 이전이니까 기술, 아니, 뭐 도구들이 많이 원시적이겠죠. 창 던지는 거잖아. 근데 산업화가 됐을 때는 고래 잡는 도구들이 정교하게 만들어졌을 거니까 더 쉽게 고래를 잡을 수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산업화 이전의 고래잡이 수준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많은 고래들이 있을 정도로. 그러면 고래잡이를 어떻게 해야 돼? 해야 돼? 말아야 돼? 말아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고래 잡는 것은 불법인데 물고기를 잡다 보니 고래가 걸린 건 상관없어요. 근데 고래를 일반적으로 잡으면 불법이 되거든. 그거는 고래 잡은 어선들의 그 고래를 수협 관계자들이 딱 검사를 해서 아, 얘가 그냥 걸린 건지 아니면 잡힌 건지를 판단을 합니다. 이제 그렇게 고래잡이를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경제적인 어떤 인센티브를 주면 고래잡이가 안 되니까 고래의 개체수가 증가가 되겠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